해님 달님 해님 달님 해님 달님 해님 달님 해님 달님 해님
어느 산골 마을에 홀어머니와 이제 이십 개월 된 지율이라는 아주 이쁜 여자아이와 하나님의 선물로 엄마 뱃속에는 유리 동생이 자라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안 잡아먹지.
아빠는 한양으로 과거 시험을 보러 가고 엄마는 유리를 먹여 살리려고 고개 아홉 개를 넘어 잔치집 일하러 가서 품삯으로 떡을 얻어가지고 오고 있었어요. 유리 엄마는 둘째 고개를 넘어오고 있었어요. 그때 숲속에서는 나뭇가지 꺾이는 소리가 들리고 커다란 그림자가 엄마 앞에 나타났어요. 덤불 속에서 커다란 호랑이가 어슬렁 거리며 나타났어요. 호랑이는 처음에 어딘가 어설프고 배가 고파 보이는 표정이었어요. 호랑이가 낮고 굵은 목소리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엄마는 놀라서 떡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 집에서 이쁜 유리가 나를 기다리고 있어요. 떡 여기 있어요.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염치 없는 호랑이는 첫째 고개, 둘째 고개, 다섯 고개, 아홉 고개 넘을 때마다 어둠을 틈타 다른 호랑이인 척하고 넙죽 넙죽 떡을 다 뺏어 먹었어요. 이젠 떡이 하나도 없어요. 마지막 고개를 넘을 때였어요. 또 호랑이가 어슬렁 나타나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해는 지고 유리 엄마는 떡도 호랑이에게 모두 빼앗겼어요. 사나운 호랑이는 유리 엄마까지 홀딱 잡아먹고 엄마를 기다리고 있는 유리 집에 도착했어요. 방문 밖에 호랑이가 왔어요.
유리야, 엄마 왔다. 방에 있던 유리는 목소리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우리 엄마 목소리는 더 아름다운데. <clears throat> 하루 종일 일하느라 피곤해서 그렇단다. 그럼 문틈으로 손을 한번 넣어보세요.
무시무시 호랑이가 나타났네.
우리 엄마 손인지 좀 보게요. 호랑이는 당황하여 다시 목소리를 가다듬고 부드럽게 말하였습니다. 하루 종일 일을 많이 해서 거칠어졌단다.
깜짝 놀란 오누이가 나무 위로 참기름 발라가
이상하게 여긴 우리는 문틈으로 밖을 내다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밖에는 무서운 호랑이가 와 있었어요.
위로 콩콩 찍어 올라갔지.
왜 이렇게 조용하지? 갑자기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서 호랑이는 문을 부수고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유리는 뒷문을 통해 밖으로 도망쳐서 우물가에 있는 큰 나무로 올라갔어요.
하느님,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호랑이는 유리를 찾으려고 집 주위를 빙 돌다가 목이 말라 물을 먹으려고 우물가로 갔습니다. 어, 유리가 우물에 빠져있네. 가만히 있자. 저 유리를 어떻게 잡아먹을까? 호랑이는 유리를 발로 건지려고 했어요. 나무 위에 있는 유리는 너무 무서워서 깔깔 웃었어요. 호랑이는 유리가 나무 위로 올라간 걸 알고 나무 위를 쳐다보며 어떻게 올라갔니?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내가 내려줄 테니 어떻게 올라갔는지 알려줘. 지율이는 꾀를 내서 참기름을 바르고 올라오세요. 호랑이는 참기름을 바르고 올라가려 했지만 미끄러워서 올라갈 수가 없었어요. 우리 유리 착하지? 어떻게 올라가는지 알려주라. 이쁜 유리야. 호랑이는 상냥한 목소리로 유리에게 말했어요.
우리 착한 유리는 호랑이에게 도끼로 나무를 찍어 발판을 만들어서 올라왔다고 호랑이에게서 말해주고 말았어요. 호랑이는 어느새 유리 아래까지 가까이 왔어요. 나무 위에 올라간 유리는 하나님께 튼튼한 동아줄을 내려달라고 간절하게 빌었어요. 하나님, 유리에게 튼튼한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하늘에서는 감동해서 유리에게 튼튼한 동아줄을 내려주었어요. 유리는 그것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뒤따라오던 호랑이도 같은 방식으로 빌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호랑이에게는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었어요. 욕심 많은 호랑이는 그것도 모르는 채 좋아라고 올라가다가 호랑이는 중간에 줄이 끊어져 수수밭에 떨어져 추락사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수수밭에 호랑이 피가 배어 수수밭의 수수는 붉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에 올라간 유리는 해가 되었고 엄마 뱃속에 또복이는 달이 되었답니다. 그런데 해가 된 유리는 수줍음이 많은 성격이어서 사람들이 자꾸자꾸 자기를 쳐다보는 걸 창피해서 사람들이 자신을 볼 때마다 제대로 보지 못하게 밝은 빛을 내리 쬐습니다.
안 잡아먹지.
유리 동생 또복이는 달님이 되어 만날 수가 없었으나 소원을 빌면 소원을 들어주는 마음씨 좋은 천사가 되었답니다.
산골마을 오누이가 사는 집 무시무시 호랑이가 나타났네. 문틈새로 호랑이의 까만 손.
유리는 낮에만 다니고 또복이는 밤에만 다녀서 마주치지 못하는데 유리와 또복이는 꿈에서 만났습니다.
호랑이가
또복이는 꿈에서 유리를 보면서 활짝 웃고 있어요.
기름 발라가며 올라갔지.
유리 언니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또 만나. 안녕.
올라갔지. 호랑이가 올라왔다네.